오늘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호재가 있었습니다. 미국 에너지 기업에 이에스에스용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를 공급하게 됐다는 소식이 오늘장에서 전해졌는데 최근에는 엘지엔솔, 벤츠와 손잡기도 했었잖아요. 이차 전지 이제 볼 때가 됐을까요, 대표님?
네, 저는 이차전지 쪽은 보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차전지를 그동안 전기차 관련돼서만 시장에서 부각을 받다가 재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네.
휴머노이드 로봇, 이에스에스 시장 계속해서 재료가 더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전기차 chasm 현상에 대한 부분인데 어, 다행인 것은 리튬 가격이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다라는 거고 리튬 가격이 상승세가 나왔다라는 부분이 전기차 chasm 현상에 대해서 조금은 완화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요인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요.
네.
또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서도 지금 계속해서 굉장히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발빠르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휴머노이드 로봇이 결국 상용화가 되고 대량 양산이 되려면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있는 에너지들로는 충전을 하고 한 시간 정도밖에 사용을 못하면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기대하는 이유가 인력을 대체할 수 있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에 노동을 할 수 있는 게 메리트인데 이 메리트가 사라져 버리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박자를 맞치, 맞춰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 환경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지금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좀 더 속도를 내는 것도 일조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뭐 이에스에스 관련돼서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번 수주를 통해서 중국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 아 이제 우리나라가 이게 단순 기대감이 아니라 정말 그 수주를 우리나라 쪽으로 넘겨오겠구나라는 부분들을 확인시켜주는 과정이란 생각이 들어서 저는 충분히 긍정의 시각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차 전지 볼 때가 됐다 말씀 주셨고 이 안에서의 종목이 사실 궁금합니다. 최근에 호재 있었던 엘지엔솔이냐 아니면 오늘 또 호재 가져온 삼성 에스디아이냐 둘 다 이제 이에스에스 키워드는 달고 있잖아요. 어떤 종목 바라보세요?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최근 벤츠 수주를 들려주기는 했지만 그래도 오늘 수주가 <laughs> 나온 삼성 에스디아이를 조금 더 보는 이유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이야기가 이제 좀 더 속도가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삼성 에스디아이. 음.
그리고 씨이에스 관련된 일정도 있는데 씨이에스에서 통상 배터리 관련돼서 새로운 기술력을 선보였던 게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로봇 시장이 지금 굉장히 화두잖아요.
네.
거기에 맞춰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관의 수급 오늘 좀 강하게 들어오네요. 삼성 에스디아이 말씀 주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로봇까지 좀 파헤쳐 볼게요. 로봇이 오늘 다 손잡고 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뭐 전통 로봇주 유진 로봇이나 클로봇 같은 종목들의 강세가 연출되고 다른 로봇은 상대적으로 조용하던데 테슬라가 이제 내년에 삼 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그럼 오늘처럼 로봇이 좀 한 박자 쉴 때 매수 타이밍 괜찮을까요?
어, 사실 로봇주들이 그동안 굉장히 좀 시세를 강하게 지속적으로 이어왔죠.
네.
근데 그 안에서 키 맞추기를 하듯이 어느 날은 A 종목, 어느 날은 B 종목 이런 식으로 좀 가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는 쉽지는 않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로봇주들은 아직까지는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 이유는 이제 씨이에스 일정에 대한 모멘텀도 있겠지만 결국 로봇주들이 예전보다는 지금 우리가 로봇주라고 했을 때 시장에서 거론되는 몇 종목 넘어서 지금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로봇주들로 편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만큼 삼성전기도 로봇 모터 사업부에 이제 진입을 할 정도로 로봇이 돈이 되는 사업이고 신성장 동력으로 생각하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미래 먹거리로 낙점하고 이쪽으로의 사업 드라이브를 거는 기업들이 많아지는 만큼 이제 자금들이 이제 들어올 때 예전에 로봇주라고 하면 우리가 테마주로 좀 보는 경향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제는 자동차 종목들 그리고 삼성전기라든지 돈을 잘 벌고 대기업 단의 종목들까지 뛰어드는 모습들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 수급에 대해서 시장에서의 수급을 받쳐줄 수 있는 이런 여력들과 자금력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순환매 관점으로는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얼마 전에 또 어, 밤사이에 얘기가 나왔죠.
네.
백악관과 또 회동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만큼 미국에서도 결국에는 내년에 행정명령 서명이 지금 로봇 산업 부흥, 제조업을 다시 부흥하기 위해서는 로봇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저는 이 로봇주들의 모멘텀 씨이에스 일정도 있고 계속해서 순환매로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자리 딱 로봇은 top pick을 고르기가 너무 어렵겠어요. 계속해서 줄다리기 하듯이 가더라고요.
어, 마음속에 top pick은 있지만 <laughs> 일단 아, 저는 로보티즈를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좀 언급을 드렸는데 최근 주가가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네, 지금도 막 너무 강력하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좀 부담이 있을 수 있어서 오늘 좀 새로운 로봇주를 이따가 한번 top pick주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예요? 로보티즈? 아, 네. 너무 잘 가더라고요. 음. 네. 자, 여러분 로봇 사고 싶으시죠? 어떤 종목 사야 될까? 지금 담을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일까 고민되신다면 우리 잠시 후에 이진 대표님의 로봇주 공개가 되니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약바이오도 체크해 볼 텐데요. 로봇과 더불어서 이제 금리 인하가 됐을 때 수혜 섹터로 대표적이잖아요. 근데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뭐 잘 갔었던 알보리는 부각이 되지 않고 뭐 신흥 제약바이오가 지금 부각이 되고 있기도 하고요. 우리 포트 구성을 달리 해봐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세요?
어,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포트 변경.
지속적으로 아니요, 그냥 가지고 있자라고 좀.
아, 내가 들고 있는 종목들.
네, 근데 물론 이 안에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정말 시장의 분위기, 우리가 제약바이오가 올라왔던 이유부터 명확하게 좀 살펴보면 결국 기술 이전에 대한 키워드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비만 치료제라는 모멘텀이 있거나 에이디씨 치료제라는 그 모멘텀이 있거나 어떤 괄목할 만한 개별적인 일정과 아니면 뭐 임상 일정이라든지 개별적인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있는 기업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우리가 뭐 코로나 치료제로 관련된 종목군들도 제약바이오 기업들 많잖아요.
음.
단순 제약바이오라는 이유만으로 매수를 하셨다면 제약바이오 안에서의 이동은 좀 필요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만큼 제약바이오가 지금 당장 최근 들어서 올라온 게 아니라 시간차를 갖고 어느 정도 이미 상승세가 시작이 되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유들이 있다라고 전 보고 있거든요. 올라왔던 이유들이. 그래서 가는 종목들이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쪽도 제약바이오가 저는 큰 몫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예 추세 자체가 꺾여 있거나 아예 시장과 동떨어져서 언급조차 나오지 않은 기업이라고 한다면 좀 더 유명한 기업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일단 일월 달에도 그렇고 이월 달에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그리고 이월 달에는 또 에이디씨 관련된 유럽에서의 학회 일정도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학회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생물보안법 연내 통과 기대감도 또 다시 불이 지펴졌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관련돼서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좀 늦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실 분들은 그쪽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뭐 통합해 왔을 때 학회 관련해서 종목을 압축해 보는 게 가장 좀 빠르겠네요, 움직임이.
네, 일단 뭐 한올바이오파마라든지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디앤디파마텍, 알테오젠, 휴젤 뭐 이런 종목군들이 이번에 제이피모건 관련돼서 공식적으로 행사에서 발표를 하는 기업들 좀 분류가 되어 있고요.
네.
관련 기업으로 이제 한올바이오파마라든지 보로노이라든지 에이비엘바이오, 에이치엘비, 뭐 앱클론 이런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간 내셔서 쭉 정리를 해보시고 그 회사에 대한 어떤 모멘텀들이 다 좀 다르잖아요.
네.
디앤디파마텍, 뭐 비만 치료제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좀 에스씨 제형 관련돼서 노이즈가 있긴 하지만 여기를 통해서 또 트리거적인 부분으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의 기회를 한번 모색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음. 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엄청 폭등을 해요, 지금.
잘 가요.
그래서 알테오젠의 알테오젠을 효과를 보고 다 같이 빠진다라는 느낌보다는 알테오젠이 쉬어갈 때 그럼 시가총액 사 위 에이비엘로 가자. 그만큼 제약바이오의 힘이 있고 투자자들의 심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으로도 확인이 돼서 긍정적인 시각 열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확실히 오늘은 제약바이오입니다. 제약바이오 안에서 어떤 종목 봐야 되는지도 흐름 체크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한 섹터 더 볼 텐데 진짜 오랜만에 신재생 관련해서 이야기해보는 것 같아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친환경 에너지 정책에 굉장히 적대적인 기조를 유지해 왔었는데 이번에 지방선거 패배하면서 이제 궁지에 몰렸다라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고 우리나라 현 정부에서는 친환경 정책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신재생 관련해서 진짜 많이 소외됐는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 괜찮을지 궁금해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단기는 아니고요.
네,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물론 트럼프가 기조를 좀 바꾼 부분은 우호적이기도 하고 이번에 이제 펀드, 국민 펀드 조성하는 데 있어서 풍력 발전 쪽으로 돈을 쓰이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좀 약하다라는 부분은 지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그렇지만 에너지원 쪽으로 관심을 두고 본다라고 했을 때는 물론 원전 최근에 조금은 좀 흔들리고 노이즈 있지만 네, 있긴 하지만 차라리 전력 기기라든지 전선 그리고 원전 쪽으로 좀 더 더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태양광과 풍력 쪽에서는 태양광 쪽으로 저는 좀 점수를 더 주고 싶은 마음도 들어서 뭐 다 같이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 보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 태양광 관련된 기업들이 좀 더 유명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한 차례, 네. 어, 네.
어, 관련된 종목들 흐름만 본다 하더라도 최근 종목들의 흐름이 약간 고개를 들어주다가도 계속 횡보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만큼 강력한 트리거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재생은 일단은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괜찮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아쉬운 흐름이죠. 아, 풍력이냐 태양광이냐 봤을 때는 태양광 말씀 주셨고 좀 더 유리하게 움직이는 쪽은 결국에 전력 쇼티지로 이어지는 전력기기 원전 쪽 말씀 주셨습니다. 자, 오늘 대표님의 픽 섹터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어떤, 앞, 아, 앞서 로봇 말씀 주셨죠.
네.
로봇주 어디일까요?
어, 제가 로봇 관련돼서 이제 물론 지금 로봇 씨이에스 일정도 있긴 하지만 사실 테슬라 옵티머스 관련돼서 대장인 거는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관련된 종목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음,
아까 로보티즈가 많이 올라왔다라고는 했지만 사실 이 종목 한라캐스트도 많이 <laughs> 올라오긴 했어요. 네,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은 좀 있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는 지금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고 수준의 다이캐스팅 전문 기업인데 이제 경량 관련돼서 경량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관련돼서 좀 어, 선도를 차지하고 있는 선도로 좀 치고 나가는 그런 기업인데 이 회사가 테슬라의 value chain 쪽으로 합류를 본격적으로 한 부분이 기정사실화가 되면서 우리가 로봇주들을 볼 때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있는 기업이 있고 어, 이 회사가 나중에 이쪽 관련돼서 편입이 될 거야라는 기대 심리가 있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한라캐스트. 네.
근데 한라캐스트는 어쨌든 value chain으로 합류가 돼서 명확하게 길을 따라가고 있는 것들이 가시화가 됐다라는 게 저는 좀 좋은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주요 랩 라인업, 제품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뭐 connected display frame이라든지 로봇 배터리, 전자부품 프레임 파츠 이런 굉장히 다양하게 자율주행도 같이 하고 있고 지금 그 테슬라가 보고 있는 자율주행 쪽이라든지 그리고 로봇 쪽의 모멘텀을 두 가지 다 갖고 있고, 사실 이렇게 value chain에 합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좋은 또 회사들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도 더 무궁무진하게 열리는 부분이라서 최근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시총 일조까지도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나와줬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추가 상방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전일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육천육백억 정도 되는데 오늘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좀 비슷한 흐름 육천억 좀 중후반대로 이어질 거라고 보여서 약간의 단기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가 뭐 수익률을 엄청 크게 보자라는 그런 관점은 아니고요.
네.
지금 구간에서 단기 탄력도를 한번 같이 노려보자라는 관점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전에 고점이 이만 구백 원이었는데 한번 이만 팔백 원까지, 이만 구백 원 이상을 보면 또 매물 소화 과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좀 빨리 수익을 챙기고 나가자라는 관점에서 이만 팔백 원 잡아드리고요.
네.
손절선 같은 경우에는 십일선의 지지가 가능한 가격 라인인 만 육천 원으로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로봇주 한라캐스트 말씀 주셨고 이만 팔백 원이 목표가, 손절가 만 육천 원 받았습니다. 자, 로봇주 오늘도 잘 갔으면 좋겠어요. 한라캐스트 에스피지가 대박이었잖아요.
네.
에이에스 한 차례 하고 갈게요. 자, 에스피지가 우리가 삼만 원대 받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칠만 원대거든요. 대박이잖아요.
네.
지난주에 우리 에이에스 했을 때보다도 한참 더 많이 올라간 자리인데 지금 전략 추가적으로 세워주신다면요.
제가 그때 에이에스 했을 때도 더 갈 것 같다라고, 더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고 좀 더 보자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도 의견은 사실 변함은 없습니다.
동일해요.
왜냐하면 어 뭐 씨이에스 일정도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이 회사는 엘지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감속기 관련된 value chain 기업으로 주목이 높기 때문에 아마 대기업단에서 계속해서 씨이에스에서 여러 가지 로봇 기술들을 선보일 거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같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시장의 인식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오늘 삼 퍼센트 빠지긴 하지만 추세 자체는 계속해서 잘 이어가고 있어요. 크게 훼손이 된 부분은 없어서 이미 우리가 한 차례 차익 실현을 해놨고 한 삼십 퍼센트 비중을 남겨놓았다라고 한다면 또 한 번의 차익 실현을 통해서 한 십 퍼센트 비중 정도는 그래도 아쉬울 수 있으니 한번 남겨두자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때 살 걸이라고 이제 진짜 후회가 많이 되는 종목일 것 같은데 에스피지 여전히 상승 여력 남아있다. 이렇게 답변 받으면서 오늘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이지스탁 이지은 대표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